도형 6번 파일을 선택하고 2번 슬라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에 만든 도형들에는 여러가지 특수효과들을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도형을 하나 선택해 보시고 서식 탭에 도형 스타일 그룹을 보시면 도형 효과 목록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특수효과들이 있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기본 설정들은 각각의 세부적인 특수효과들을 중복 적용해서 만들어지는 여러가지 프리세팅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먼저 선택해서 적용해 보시면서 이러한 효과들이 적용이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미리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략 이런 식의 여러가지 특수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3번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고 한번 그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도형을 선택을 하시고 효과 목록 중에서 그림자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커서를 가져가 보면 커서가 위치한 곳에 그림자 세팅이 바로 반영이 돼서 보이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그림자 형태를 쉽게 선택해서 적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는 한 이 정도 느낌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만들어진 그림자 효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도형을 선택을 하시고 효과 목록 그림자에서 그림자 옵션을 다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형 서식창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 있는 그림자 설정을 다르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투명도를 조정을 해서 그림자의 진하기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그림자의 크기, 흐리기 정도, 각도, 간격, 이러한 사항들을 여러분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자의 색상도 이곳에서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가 있죠. 만약에 여기 설정된 그림자 효과를 제거하고 싶다면 다시 효과를 누르시고 그림자의 가장 위쪽에 있는 그림자 없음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 도형을 선택을 하시고 이 효과 목록 중에서 이 네온 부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온 2로 커서를 가져다 대는 것으로서 이 도형 주위에 빛나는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적용되는 네온색이 마음에 드는 것이 없다면 아래에 있는 다른 네온색을 설정을 하셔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네온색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네온에 퍼지는 너비나 그 형태를 조정하고 싶다면 네온 옵션을 선택을 하셔서 이곳에 나타나는 옵션 중에서 크기라든가 이 투명도를 여러분 입맛에 맞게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색을 통해서 쉽게 그 네온의 색을 바꿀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효과 중에서 반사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반사는 말 그대로 도형 아래쪽에 수면이 있어서 그 수면에 해당 도형이 비치는 모습을 표현해 주는 것이고요. 반사 옵션을 설정을 해서 여러분이 그 크기라든가 투명도를 임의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효과 중에서 부드러운 가장자리에 커서를 가져가 보겠습니다. 도형 테두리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얼만큼 안쪽으로 부드러운 가장자리가 표현이 될 것인지를 설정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입체 효과를 또 가보시면 이 선택된 도형에 입체감 있는 효과를 적용을 해줍니다. 이런 divot 효과를 한번 선택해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도형 서식 창에서는 선택된 도형에 적용된 여러 효과들이 나타나는데요. 반사 효과라든가 이 네온 효과는 제가 없음으로 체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적용된 입체 효과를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옵션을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3차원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 이 3차원 서식 창이 열리고요. 이곳에 있는 위쪽 입체의 너비와 높이를 조정함으로써 입체감을 조금 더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있는 조명 목록을 한번 펼쳐보시면 여러가지 조명 형태가 나옵니다. 조명의 성격에 따라서 입체를 표현하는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조명을 선택을 하시거나 또는 다른 형태의 조명을 선택을 했을 때 느낌이 약간씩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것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동일한 조명이라 하더라도 그 표면이 어떠한 재질로 만들었냐고 가정을 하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재질 부분을 선택을 해서 다른 형태로 설정을 해보면 이렇게 느낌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4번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시고 도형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도형 효과 목록 중에서 3차원 회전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3차원 회전은 말 그대로 선택된 도형을 입체인 듯이 좌우 상하로 돌려서 입체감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단순하게 이 기능만 사용하는 것보다는 입체 효과와 더불어서 사용할 때 조금 더 입체의 설정이 더욱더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설정된 입체 옵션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우측에 있는 도형 서식 창에서 이렇게 옵션을 조정을 하셔서 이 너비와 깊이를 조금 더 올린다거나 아래쪽에 있는 이 조명의 성격을 바꿔본다거나 위에 있는 재질의 형태를 바꿈으로써 입체의 느낌을 다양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효과가 중복돼서 기본 세팅으로 제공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본 설정 옵션이라는 것을 이제는 여러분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여러가지 도형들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